여러분, 저희를 예쁘게 찍어주시고 또 함께 어 이제 만두 만두를 할 건데요. 여러분, 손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함께 만두 만두를 만두 즐겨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네. 만두 다음에는 반짝반짝이 반짝반짝 있습니다. 반짝. 예. 네. 만두 다음으로 반짝반짝 할 텐데, 네? 이렇게 도와주시면 아. 정말 고맙습니다. 네. 반짝반짝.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저희가 시도를 드릴 때 이렇게 좀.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유, 저도요 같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저 2층도 같이 해요. 네, 2층도 네. 같이 해요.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 시작. One, two, one, two, three, four. Oh. 자신혼아 파츠 세븐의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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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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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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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자 이자 오자 오자 이자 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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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자 오자 <목소리> <베라스, 가시고, 목소리> E 많이 들고 있었으니까. 우리, 우리 근데, 우리 가 항상 저기서 사진을 찍는 것 같아요. 그래요? 근데, 아 우리 여, 이번에 여기로 가는 것 같아요. 저기요? 그러니까 여기서 같이 이렇게 사진을 많이 가지고 오셨으니까. 예. 예. 같이 이렇게 사진을. 어디, 각자 어디 에 있어요? 무슨라고 어... 아. <laughs> 한 거예요? 진지하게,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 <laughs> 우리 형 바보 아니에요? <laughs>

Love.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제 내일 토요일인가요? 아, 네. 그쵸. 내일 네, 아, 토요일이요. 토요일. 아, 네. 네 이제 네. 내일부터 또 주말. 토요일 주말이. 토요일은 좋다. 행복한 주말이 시작되는군요. 여러분, 토요일은 즐거워. 토요일은 즐겁습니다. 토요일 아, 네, 네, 네. 토요일 밤에 아, 네, 열기 아, 토요일은 토마토 많이 먹지 마요 아니에네 내일 토요일인데 어, 내일부터 네. 시작되는 주말 어, 여러분들 우, 우리 보셨으니까 주말 아주 행복하게 보내셨으면 좋겠다한 3일 정도 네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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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생각하시면서 네. 생각해주셨으면 좋겠고 네. 어, 이거 대한 형이 집에 가서 어, 오늘 웃기려고 한 것들 집에 가서 샤워하시면서 광고 곰곰... <laughs> <laughs> 네. 그때 살짝 그냥 휴식 웃을 수 있어요. 그냥, 아, 이런 거. <웃음> <웃음> 네. 자 그럼 오늘도 어, 형들이랑 공연해서 너무 좋았고 여러분들 네. 함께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그럼 네. 저희 감사합니다 하고 갈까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박수 한 번만 쳐주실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하면 해주실 수 있으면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가능하신 분들만 진행 시작면은 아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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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박수 소리가 들으면 저희도 3일 네. 좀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네. 네. 자. 네. 자 하나 둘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